오늘도 역시나 아침에 자고 일어난 모습으로 인사드리는데요. 오늘은 음, 저희 십 주년을 함께한 그 녀석의 생일 잔칫날입니다. <laughs> 잔칫날. 뭐, 코, 뭐 코로나 때문에 뭐 하지는 않을 거고요. 음, 그 녀석과 함께 오늘 좋은 곳에서 그냥 밥이나 커피 마시기로 했습니다. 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사 분이에요. 아, 요즘에 한동안 잠 못 들다가 갑자기 어제 좀 잠이 잘 와가지고 오늘 진짜 푹 잔 편이거든요. 그러면 저는 준비하고 오겠습니다. 지금 씻고 나왔는데 큰일 날 일이 발생했어요. 그 이유는 뭐냐? 하, 지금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이걸 뚫고 <laughs> 만날 수 있을지 좀 문제예요. 하하, <laughs> 보이시나요? 하, 저희 집은 거의 이미 에바죠. 아, 친구한테 물어봤어요, 한번. 어떻게 해야 될까? 친구도 오바라고는 하는데 일단 대책회의를 하고 오겠습니다. 저는 어, 눈이 좀 그쳐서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아유. 오늘의 착장은 나름 좀 힙과 힙? 그냥 엉덩이에요. 오늘은 약간 약간 뭔지 아시죠? 저 뭔지 모르겠어요.
저는 성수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성수 삼 번 출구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빠르게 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이 다 하나같이 늦어가지고 저는 아마 음, 정처 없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기는 한데, 그리고 저희가 삼십 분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오늘 눈이 와서 그런지 다들 좀 늦게 오네요. <laughs> 봐놓고서 왔네 이러고 앉아. 두 시간 늦은 혜성이.
두 시간이나 늦었나요? 그런가 봐요.
왜 이렇게 늦게요?
최대한 빨리 온 거야.
와, 얘 유튜브 켰다고 지금 말하는 것 봐, 일부러.
최대한 빨리 온 거야. 어이가 없네.
고마워.
어, 어는 줄. 뭔데요?
선물이에요.
감사합니다.
까봐, 까봐.
편지까지 주셨네요.
어, 편지는 집 가서 읽어보시고요.
네.
까봐, 까봐.
스티커는 또 뭐예요?
그거 같이 넣어줬어. 내가 어제 편집샵 가서 샀어.
위즈모다에서 판매하는 모든 상품이요. 이하 생략이요. 되게 초콜릿 포장 마냥 돼 있다. 오! 진짜 나쁘지 않은데? 실제로 보면 어.
괜찮은가요?
다 생략해. 무슨 하울이 이래?
뭐가요?
다 이하 생략 중.
예쁘네요. 감사합니다.
네, 꾸벅 한번 해주시겠어요?
네?
꾸벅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찌야? 뚫은 거야.
뭐게?
뚫었다니까?
여긴, 여긴 찌잖아.
어제?
어, 아니야.
아니야?
아니야, 뚫은 거야.
나 아파서 내가 잘 못 건드리고 있는 거야 지금.
어제 내가 뚫으라고 지랄했더니 진짜 뚫음.
너무 아파.
막상 진짜로 보니까 뭐야, 찌네, 씨발. 그래, 어, 멀리서 봤는데 존나 이거 있길래 <laughs> 뭔가 있어. <laughs>
나고 원래.
야, 씨발, 울만한 내용이 없어.
아니, 울어야 돼.
이렇게 이렇게 편지를 보면서
바로 조만간 저와 십 주년을 함께한 그 녀석의 생일인데요. 그 녀석. 그 녀석의 생일 선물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 제가 골랐어요. 제가 파란색을 좋아하는 것도 있고, 어, 뭔가 이게 그냥 딱 보니까 끌리더라고요. 아트박스에서 샀고요. 여기에는 네, 그래서 한번 뭔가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한번 주고자 이런 걸 준비했습니다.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경에서 눈물 나온다고?
네.
욕 먹었어요.
제발 좀 이별하라고?
네.
저희가 맨날 이 친구 머리 짧게 자르면 좋을 것 같다 그랬거든요. 답답해 보여가지고. 오늘 변신 기대해주세요.
홍대
뭐라죠?
머리 밀러.
네. <laughs> 떨리는 발걸음. 지금 커트 돼요? 라고 물어봐.
시내에서 먹어도 된대.
아 그래? 어디 있는데 실내가?
시내에서 드셔도 됩니다. 바로 뒤. 따뜻해요.
음.
석훈이의 변화를 기다리고 있어요.
과연 변화일지.
변화일지 진화일지 변신일지.
어, 유튜브에서 괜찮다.
변신 성공. 병, 아니.
뭐?
어?
형 뭐?
<laughs> 여기 약간 나의 아저씨 같지 않아?
딱 그런 느낌도 있어. 야, 이렇게 좀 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는 느낌.
<laughs> 야, 좀 무섭긴 하다, 뒤에서 보니까. 아, 저거다. 여기야. 저희가 갈 곳은 오늘 을지맥옥. 을맥. 오, 지리노. 어, 근데 왜 핑크, 핑크색이지?
밀어.
이거 밀어. 하나, 둘,
하나, 둘, 셋.
자,
하나 하지 마.
파마산을 황태만사가 들면 생기는 일. 입니다. 그 유튜브 맨날 하는 거 해줘.
좋아요와
구독.
알림 설정까지?
눌러주세요.
<laughs>